사십삼억 원이 떴어요. 사십오억, 사십사억 오천만 원까지 떠있네요. 삼십칠억 육천구백구십팔만 원, 오십구억 칠천만 원이네요. 실거래가가 팔십억이 있습니다. 오십삼억 떠있어요. 칠십구억 오천만 원 있습니다. 백십오억, 백십오억, 백억. 안녕하세요. 땅땅무슨땅입니다. 재미로 알아보는 이천이십일 년 비싼 집 실거래가 특집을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출발할게요. 지난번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동작구 흑석동입니다. 한강 바로 앞쪽에 흑석동 마크힐스 아파트 보이시죠? 팔십삼 평 대형 평수고요. 이천구 년 삼월 입주 십삼 년 차입니다. 매매가가 사십삼억 원이 떴어요. 깜짝 놀라셨나요? 작년 유월에 이십구억도 있는데 올 칠월에 사십억, 그 다음에 사십삼억, 사십삼억. 한강 조망이 정말 좋은 위치이고 김연아, 크리스탈, 현빈, 장동건, 빅뱅 등 많은 스타들이 거주를 했었고 지금도 거주하는 곳입니다. 다음으로 흑석동 좌측으로 여의도 가보겠습니다. 원조 부촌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여의도 한강변 서울아파트고요.
천구백칠십육 년 구월 입주예요. 칠십육 년에 육십구 평 한강변 아파트라 상상이 가시나요? 우리나라에서 손꼽히는 재력가, 기업 총수나 많은 연예인들이 살았던 곳이에요. 올 사월에 사십오억 실거래가 있네요. 여의도에서 몇 안되는 상업지구에 있는 아파트라서 재건축이 되면 초고층으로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대한민국 최고가 아파트를 갱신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역시나 한강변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초초초 역세권이고요. 자, 다음으로 동부이촌동 가보겠습니다. 여의도랑 십 분도 안 걸리는 곳인데 이상하게 여의도랑 서로 비교를 많이 해요. 자, 재건축 스타트 아주 유명한 곳이죠. 동부이촌동 한강맨션입니다. 모양도 너무 예쁘고 천구백칠십일 년입니다. 오십 년이 됐죠. 동부이촌동 한강맨션 삼십육 평이 실거래가 사십사억 오천만 원까지 떠있네요. 단지 내에 있는 놀이터의 소유권 문제가 복잡해서 재건축 난관이 있었는데 결국 해결이 되고 재건축 진행을 합니다. 지에스건설이 최근에 단독 입찰을 했어요. 다음으로 동부이촌동에 재건축 치고 나간 래미안 첼리투스 아파트입니다. 역시나 한강변에 있는 아파트예요. 이천십오 년 팔월 입주입니다. 칠 년 차예요. 오십 평에 실거래가 삼십칠억 육천구백구십팔만 원, 최근 실거래 가격이고요. 첼리투스 유명하죠? 제가 좋아하는 아이유 인나가 살고 있고 지코, 크러쉬 등이 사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자, 한강 건너서 강남 쪽으로 와보겠습니다. 반포 한강변에 아크로 리버파크 아파트 있어요. 이쪽이고 역시나 서울은 한강변이 비쌉니다. 큰 평수 칠십일 평 한번 볼게요.
최근 팔월달 실거래가가 오십구억 칠천만 원이네요. 신반포 일 차 아파트를 재건축한 곳이고 이천십삼 년쯤에 분양을 한 게 기억이 나는데 그때 분양가가 평당 사천이 넘어서 굉장히 이슈가 됐던 곳이죠. 근데 더 이슈가 됐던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쟁률이 십구 대 일이어서 더 유명세를 탔던 곳입니다. 와, 여기 분양하던 게 엊그제 같은데 거의 구 년이 다 돼가네요 벌써. 자, 조금 더 강남 쪽으로 와보겠습니다. 잠원동 지나서 신사동 지나서 압구정동으로 왔습니다. 한강변 재건축 아파트 둘째가라면 서러운 곳이죠. 압구정 현대 일 차, 이 차 아파트 한번 볼게요. 저는 정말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육십삼 평이고 천구백칠십육 년 유월 입주예요. 사십육 년 차 아파트예요. 이십일 년 삼월 실거래가가 육십사억이 떠 있습니다. 사십육 년 된 아파트인데 육십사억이에요. 저도 점점 가격에 무감각해지고 있어요. 자, 비싼 아파트 여기 빠뜨릴 수 없죠. 한남대교를 넘어가 보겠습니다. 한남 하면은 이거 나올 수밖에 없죠. 한남대교 건너서 오른쪽에 있습니다. 과거에 단국대학교가 있던 곳이고 고도 제한이 있어서 저층으로 지어졌어요. 부지가 큰데 저층 단지들이라서 리조트에 온 느낌입니다. 육백 세대고 용적률 백이십 퍼센트죠. 아주 쾌적하다는 거예요. 아파트 한 채마다 그 평형에 근접한 대지 지분을 갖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백 평짜리고요. 실거래가가 팔십억이 있습니다. 올 초에 거래가 됐네요. 이런 데는 도대체 누가 살고 있을까요? 대지 지분이 엄청나기 때문에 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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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라도 고도 제한이 풀리고 다시 짓는다면은 어마어마한 메리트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한남동 말했는데 이곳 말 안하면 섭섭하죠? 성수동으로 가보겠습니다. 서울숲 우측에 서울숲 트리마제 있습니다. 자, 이쪽에 트리마제 보이죠? 역시나 한강변에 있는 아파트예요. 이 트리마제는 최초로 조식 서비스를 실시한 아파트입니다. 육천 원이면 커뮤니티 센터에서 조식이 가능해요. 아빠들이 출근할 때 조식 먹고 가면 되니까 굉장히 편리한데 사실 진짜 좋은 건 엄마들입니다. 밥 차릴 필요 없어요. 아파트에서 제공하는 조식 먹고 가면 됩니다. 밥도 아주 맛있게 잘 나온다고 해요. 자, 십칠 년 오월 입주로 오 년 차입니다. 육십일 평형 최근 시월 달에 실거래가 오십삼억 떠 있어요. 팔십억보다는 싸네요. 저 지금 돈에 대해서 완전히 감각을 잃은 상태입니다. 비티에스, 소녀시대, 슈퍼주니어 등 국내 톱 아이돌들이 살았거나 지금도 많이 살고 있는 곳입니다. 더더더 더 큰 아파트, 더 높은 아파트, 크고 높은 거 하면 여기 빠뜨릴 수가 없습니다. 잠실로 가보겠습니다. 벌써 감 잡으셨죠? 롯데월드 옆에 있는 롯데월드타워 시그니엘입니다. 세계적인 하이엔드 주거 공간이고 탐 크루즈가 우리나라에 행사 왔을 때 둘러봤던 곳이에요. 실제로 매매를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백오십오 평 초대형 평수고 실거래가 칠십구억 오천만 원 있습니다. 진짜 이런 데는 누가 살고 있을까요? 자, 다음으로 제가 이곳은 진짜 말 안 하려고 했는데 롯데 시그니엘까지 나왔으니까 여기 말해야겠어요.
청담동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영동대교 남단에 있고 피에이치 일이구 아파트라고 써있죠. 저랑 비슷한 세대에 열심히 노셨으면 엘로이 호텔 줄리아나 다들 아실 거예요. 맞습니다. 줄리아나 자리고요. 청담 피에이치 일이구 펜트하우스입니다. 청담동 백이십구 번지에 있어요. 이십구 세대 복층형이고 한강이 잘 보이는 강남 of 강남, 정말 기가 막힌 자리에 있어요. 올해 뜬 실거래들 한번 보면 백십오억, 백십오억, 백억, 구십이억 어마어마합니다. 야, 니네 집 얼마야? 어, 백억. 대출도 안 나와요. 현금 백억입니다. 이런 곳은 또 누가 살고 있을까요? 진짜 궁금합니다. 비싼 집 알아보기 특집 마무리하겠습니다. 재미로 알아본 거지만 정말 수십억, 백억씩 하는 아파트들이 실거래가 되고 있다는 게 참으로 놀라운 일이었어요. 세상에 부자는 정말 많은 것 같고 돈이란 것이 유한하지 않고 무한하다라는 것이 이런 걸 보면 깨달아집니다. 저런 곳에 사는 분들이 부러운 게 사실이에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것을 그냥 인정을 해요. 그분들은 남들이 놀 때 공부했고, 남들이 잘 때 일했고, 남들이 포기할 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을 한 사람들이라고 생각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성공해서 저런 곳에 산다라고 인정을 합니다. 늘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도전하면 저도 여러분도 꿈꾸는 곳에서 반드시 살 수 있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뭐 나쁜 놈 사기꾼들도 저런 곳에 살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훨씬 많다고 저는 믿어요. 아무쪼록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 땅땅무슨땅 구독자분들 희망하는 것 다 이루어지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땅땅무슨땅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